크리스마스에는 축복을.
아니라니까!
맞잖아.
<laughs> 아니라니까!
왜?
엠알이 없어서 그런가요?
왜? 한 번 더.
신용카드를 만든다고 하시네요. <laughs>
신용카드 아니요. 비씨카드예요.
그게 신용카드야.
비씨카드.
<laughs> 그게 신카야. <laughs> 그래서 웨이카드로 살 거니? 라고 물어봤더니 <laughs> 웨이카드로는 하지 않는데요.
안, 안, 아니요. 아, Hi. 왜 너무 too much하다니까요?
근데 나는 모, 모르, 그냥 나는 로아를 안 하니까 그냥 까만색에 금색 테두리 있는 캐릭터 카드잖아. 그렇게 부-,
거기에 별이 다섯 개가 있다고.
그럼 뭐 뭔가 좋은 건가 보다 싶겠지.
뭐가 좋아.
<laughs> 응, 식당에서.
딱 이거 식당에서 <laughs> 이거 내면은 어, 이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지 싶을 거 아니야.
그렇지. 모를걸? 요즘 신용카드 이상하게 나오네 라고 생각하지.
그럼 그거 들고 다녀봐.
아, 나? 나는 근데 삼성페이 쓰잖아. 난 삼성페이 써가지고 실물카드 쓸 일이 없어요.
왜? 그 갑자기 핸드폰 안 되면 어떡해. 저번에도 갑자기 핸드폰 배터리 없어가지고 나한테 지하철비 꺼달라고 했잖아.
근데 진짜 위급 상황이 아니면 웬만하면은 배터리는 다 있어요. 내가 그때 이후로 배터리 충전 잘하고 다니고. 그래가지고 웨이카드를 어디서 신청해? 언제부터?
몰라? <laughs> 아직 안 나왔어, 정보가.
<laughs> 아, 그래?
나는 그거 살 거예요. 극자예요. 글자예요. 이거.
그 카드 디자인이 그래?
음, 귀엽지 않아요?
그렇군. 뭔지 모른다니까? 뭔지 몰라.
한번, 한번 쳐, 쳐 보고 말해! <laughs> 로아, 로아 쳐야지, 앞에.
근데 관심이 없어. <laughs> 로아 글자.
어, 그거, 그거, 그거.
아, 여기 있네.
음, 귀엽다.
극자예요. 어... 이게 웨이야?
네.
멋있는데? 이게 훨씬 멋있는데?
너무 too much하잖아!
야, 이 골드카드 개 멋있는데? 이걸 왜 안 삼?
미완 카드 같잖아.
아니야, 오성 카드네. 개 멋있네.
근데 이제 사람들이 어, 나도 저거 갖고 싶다 하면서 분명 안 산단 말이야, 저거.
멋, 멋진데? 근데 난 카드가 많아서.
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거,
너무 멋있다.
아니, 만약에 한다면 저 둘 중에 뭘 할 것 같아요?
어, 요 오른쪽 두 개 중에 뭐 할 것 같아?
음, 맨 오른쪽이야.
맨 오른쪽?
어.
그지? 이거 카드 멋있지?
이래서 아저씨들이란.
다니까?
<laughs> 이래서 아저씨들이란.
뭐야, 취향을 말하라 해놓고 매도하는 거야. 왜 아저씨라고 매도하는 거야, 우리 취향을. 이게 고급지다니까.
글자예요.
웨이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요. 이십사 시간 방송 중간에 게임 웨이가 뜨면 나한테 어쩌니, 세아가. <laughs> 이십사 시간 동안 내가 일을 하다가 웨이가 떠버리면 어떻게 할 거냐, 네가 책임질 거냐 <laughs> 라고 물어봐서 내가 웨이 대기용 피씨를 하나 세팅해 주기로 했습니다. 어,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여기다 로그인 해놓고 웨이 뜨면 가시, 가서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복지를 잘 해줍니다, 우리가. <laughs> 세상 어느, 어느 회사가 웨이 복지해주냐. 컵라면 주는 회사는 있어도 웨이 복지해주는 회사 우리밖에 없어. 열심히 하라고. 알겠지?
아, 물론이죠.
응, 응.
제가 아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뭐야, 갑자기 말이 뜸해. <laughs> 너 왜 말이 뜸해? 뭐 말을 삼키냐 왜 하다가.
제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좀 먹었는데? 아닌 것 같은데 지금.
빨리 신캐가 나왔으면 좋겠어요.
뭘요? <laughs> 로아를 열심히 한다는 소리였네요.
아.
<laughs> 방송 열심히 안 하나 봐요. <laughs> 로아만 열심히 하나 봐요.
<laughs> 제가 로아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야, 너 산타 몇 학년까지 믿었냐?
난 믿은 적이 없는데?
<laughs> 아, 내추럴 본 의심병? 모르는 사람이 우리 집에 와서 선물을 줄 리가 없어? 와우, 엄청난데.
아니, 산타를 본 적이 없으니까 그렇지.
아, 눈으로 보이는 것만 믿는 스타일.
그치, 맨날 그 부모님이 선물 사다 주시는데 어떻게 산타가 있냐고 믿냐고.
어머, 어머, 어머.
산타 할아버지가 있다면 이번 크리스마스에 엘지 모니터 이십칠 인치 선물로 주세요.
그러니까 어, 산타가 중학교 들어가기 전에 다 없어지는 거야. 순수하지 않잖아, 소원이.
음. 그러면 제가 좀 더 쇼부를 봐서 <laughs> 그 이십일 대 구인 모니터를 크리스마스에 산타가 있으시다면.
<laughs> 아, 이십일 대 구 와이드 모니터를. 그렇게 순수하지 않으니까 산타가 안 나오는 거라니까. 없어, 산타는. 너가 그런 소원을 비니까 없는 거야.
산타 할아버지 강남 건물 한 채.
진짜 선 넘네? 나는 그래도 모니터 하나인데. 그러니까 산타가 없어지는 거야, 파산해서.
야, 산타가 강남 건물 있으면 산타를 왜 하겠어? <laughs> 뭐하러 썰, 썰매 타고 다니면서 일용직으로 몸 쓰시겠어요? 그게 있잖아, 글로벌 쿠팡이에요, 여러분.
그거 산타 할아버지는 없어요.
사실상. 가자. 인생 게임 무엇일까?
자,
플레이할 때 나는?
플레이할 때 나는 친구들과 함께 게임하는 것이 재미있다. 일찍 출근해야 되는데 게임이 너무 재미있다. 나는 내일은 내일을 내가 알아서 할 거다. 오늘의 나를 즐기자.
그렇지!
현질 요소가 있는 게임을 할 때 나는 갖고 싶은 것이 있으면 충동적으로 <laughs> 구매한다.
무조건이지.
게임을 플레이할 시간이 정할 때 나는 어, 내가 게임을 하고 싶으면 하는 거야.
그럼 그럼.
팀 게임을 하고 싶을 때 팀원이 트롤링을 한다.
어? 나는 멈춰!
한숨을 쉬며 참을 만큼 참다가 차단한다.
<laughs>
삼 번 같이 트롤링한다 아니었.
아니! 나 완전 된, 된 A.I.
되네, 이 아이는.
게임 내에서 소통이 필요할 때 나는 타자로 채팅하는 것이 편하다.
오! 왜?
부끄러워. 에큐? 에큐?
다음! 점수, 친구의 점수가 많이 떨어졌다. 나는?
둘 다 안 하는데?
아, 친구의 점수 떨어지면은 아무것도 안 해줍니까? 방치합니까?
이거겠지? 이거는 아니니까?
아, 그럼.
랭크 게임을 하는데 점수가 자꾸만 떨어진다.
나는
화가 난다. 이 게임은 망게임이 분명하다.
화가 난다.
이길 때까지 주중장창 게임을 즐긴다.
<laughs> 이 게임 망게임이 분명하대. 마지막 이십 번.
게임을 같이 할 플레이 파트너를 고를 때 나는 나를 캐리해줘. <laughs>
<laughs>
아니야. 난 친구들이랑 같이 하는 게 좋아. 친구들이 비록 못하더라도 나를 캐리해줘.
하긴 근데 <laughs> 역시 캐리.
내, 내 마음은 여기를 하고 있는데 머리는 여기야. 내 마음은 여기고 머리는 여기야.
<laughs> 고민 중이다, 고민 중. 자, 일 번을 선택하면 인정머리 없는 이득충이 되는 거고, 이 번을 선택하면 게임 말못이 되는 거야. 너 겜모스가 되는 거야. 오, 친구를 선택했어. 인정 많은 겜모스. 아이엔에프피.
어?
맞아?
맞는 거 아, 맞지 않아?
오! 지난번 맞아, 했던 거 같아.
낭만적인 이상주의자.
어, To the Moon.
스타듀 밸리. 나 이거 했었어.
스타듀밸리 좋아함.
거북이 뭐가 볼까?
어, 툼레이더. 어? 위쳐도 있다. 그렇네. 이런 류의 게임이구나.
음, 이건 왜 나오는 거야?
재밌다. 응.
여기, 여기에서 얘만 그림체가 달라 지금.
<laughs>
에큐?
우와!
우리 세아 옷을 갈아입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
루돌프 코랑 루돌프 뿔도 달려있네요.
드디어 빨래하네. <laughs> 드디어 옷을 빨래하네.
<laughs> 옷은 그때그때 빨았습니다. 우와, 이게 보면은 가까이 보면은 보세요. 이게 재질도 바뀌었습니다. 스웨따로
어머, 어딜 보시는 거예요?
재질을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? <laughs> 재질도 바뀌었고요. 못 보던 소품들이 생겼죠. 스웨터, 스노우볼, 크리스마스 트리! 오호! 뒤에 쿠키 같은 것도 달려있네요.
떼먹을 수 있나요?
떼먹지 못하지 않을까? 반짝반짝하네. 이거 저 트리 하나 있으니까 진짜 크리스마스 느낌 많이 나네. 확실히 트리?
나도 트리 사줘. 트리, 트리, 트리.
너가 나한테 받을 수 있는 트리는 롤의 트리스타나밖에 없어. 뭔 막, <laughs> 뭐요? 저 트리 감상평이나 말씀해 주시죠.
트리?
<laughs> 트리 감상평이나 말씀해 주시죠.
어, 아주 화려하고 아주 웅장하고 크리스마스가 물씬 다가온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
저게 있어야 크리스마스 느낌이 나긴 해.
트리.
우리 집에도 있었으면 좋겠다. 초도 있고. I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.
아, 우리 집에 모니터 한 대 있었으면 좋겠다.
모니터 무새 같으냐고. <laughs> 돈을 열심히 버세요. 그럼 되지 않습니까? 이십사 시간 때 제가 낭낭히 챙겨 드릴게요.
아, 어머니.
그거 모아서 그 모니터 사세요.
모니터 사줄 거야, 이십사 시간 때?
아이, 이십사 시간 방송 때 출연료 낭낭하게 드릴 테니까 모니터 사시라고요. 그걸로. 저한테 그러지 마시고요.
일시불로 줄 거야?
아이, 그거는, 그거는 모르죠. 재무가 알아서 하는 거니까요.
십만 이십사 시간 때 낭낭이 챙겨준 그 돈으로 도화가를 키워야 되는걸?
<laughs> 회수 성공. 확실히 크리스마스 느낌 많이 난다. 노래 하나 해주나요? 제일 좋아하는 크리스마스 노래?
루돌프 사슴코는
어?
매우 반짝이는 코! 만일 내가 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!
아, 갑자기 <laughs> 아, 지르는 타이밍 아니었던 것 같은데 질러버리네. <laughs> 지르는 타이밍 아닌데. <laughs> 짠.
제가 예쁜 건 알고 있었어요.
세아님, 오늘은 특별히 편집원님께서 방송 전에 요청해 주신 게 있습니다. 바로 크리스마스 쇼츠 인사 영상이었는데요. 하나 찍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무려 편언니가 작성한 인사 문구니까 잘 부탁드릴게요.
오케이! 언니 부탁이라면야? 근데 흥선씨가 그걸 보고 저랑 편언니랑 싸우냐고 물어보더라고요.
그러니까 오늘 상당히 어, 어려운 난이도의 대본을 주셨나봐요. 난 아직 안 봤거든요.
자, 그럼 비지엠 꺼주시고요. 저 화면 센터 딱 잡아주시고 되면 바로 시작할게요.
음.
크리스마스에는 축복을, 크리스마스에는 사랑을 하고 있잖아!
이거 음 맞아? 근데 미안한데 <laughs> 이거 음 아닌데. <laughs> 아니 근데 아니, 아니 음이 아니었던 것 같아가지고 미안합니다.
에는 축복을 크리스마스
그거나 그거나 크리스마스에는 축복을, 크리스마스에는 사랑을.
아닌 것 같은데. 아, 아, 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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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이다, 칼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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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쩐다, 칼. 이거 뭐야?
샤
아, 오, 대박, 대박. 칭. <laughs> 나도 갖고 싶다. 우와, 개쩐다.
싱, 싱.
아야, 아야, 내 목을 베지 마세요.
넥스트 슬라이스.
오, 오, 오.
이러고.
루돌프 검객.
<laughs> 크리스마스에는 축복을, 크리스마스에는 사랑을.
오, <laughs> 눈치 본다. 맞았는지 틀렸는지 눈치 본다. 아니라니까요, 세아님. 크리스마스에는 축복을.
똑같잖아.
아니야. 우리의 음이 이상할 수 있잖아.
음, 맞아.
원곡을 들려줄게요. 원곡을 들으면 세아가 노래를 잘하기 때문에.
이게 다 충만 씨가 노래를 못해서 그래. 알아들을 수가 없어.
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 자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해보시죠.
크리스마스에는 축복을.
아니라니까!
맞잖아.
<laughs> 아니라니까! 엠알이 없어서 그런가요?
왜? 한 번 더 해봐.
아, 엠알이 없어서 그래요?
크리스마스에는 축복을. 똑같은데?
<laughs> 알 수 없네.
크리스마스에는 축복을.
오, 맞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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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았어. 좋아. 이거 감정 갖고 그대로 갖고 와야 돼. 감정 그대로 갖고 와야 돼.
크리스마스에는 축복을, 크리스마스에는 사랑을.
이 정도까지는 하자.
맞나?
<laughs> 음.
그쪽 그쪽 할게. 때린이들, 세아는 선물 받고 싶어요. 선물. 세아가 애교하면 때린이가 또 또 선물 따줄 거예요.
진짜 뭐 잘못했니?
싸웠어요?
<laughs> 진짜 뭐 잘못했니?
<laughs> 완전 있어요.
언제 욕했어? 팬 언니한테? <laughs>